새로운 시즌이 시작되었고 다들 새로운 협곡의 적응과 점수 올리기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시즌 초 점수 올리기 가장 쉬운 방법은 바뀐 메타에 빨리 적응해서 거기에 맞는 플레이와 운영으로 남들이 적응하기 전에 꿀을 빠는 것이죠. 그럼 이번 시즌 가장 중요한 변경점과 변경된 시스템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공허 유충인데요. 아이템과 지형 변화도 크지만 새로운 오브젝트가 생기면서 평균 게임 시간이 많이 감소하였고 중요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공허 유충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자의 피셔를 보시면 전략의 다양화와 상단 공격로의 가치를 올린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추가된 게 이 새로운 오브젝트이고 처음엔 고양이로 설계되었지만 공허 유충으로 변경되었고 무더기로 나온다는 점은 살렸습니다. 무더기로 나오지만 정글펫의 도움으로 잡기 어려운 오브젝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본체가 3마리이기 때문에 범위 공격을 가진 정글챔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오브젝트는 기본적으로 정글러가 관리하기 때문에 정글 영향력이 더 올라가는 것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지형이 변하면서 갱이 어려워졌고 라인전이 훨씬 더 중요해졌으며 유리한 라인전을 바탕으로 빠른 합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5분대에 나오는 초반 공허 유충은 정글러보다 라이너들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5분 전에 정글이 라인에 개입할 수 있는 여건이 좋지 않고 바위게나 오브젝트 컨트롤도 라인 상황을 보면서 try가 가능하기 때문에 13시즌에는 정글러가 라인을 도와주는 느낌이라면 14시즌에는 라이너가 정글러를 도와줘야 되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더 중요해진 게 역버프이고 이제 부실골에서도 이 역버프 플레이를 무조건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bottom에 주는 이득도 있지만 역버프를 하게 되면 4분대에 윗정글 몹이 젠되면서 동선 낭비 없이 윗 동선을 갈 수 있고 이걸 공허 유충 타이밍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 공허 유충 3마리를 먹으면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유충은 5마리 이상 먹어야 완전한 효과를 받기 때문에 적 정글 움직임과 라인 상황에 맞춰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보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유충이 좋은 건 맞지만 먹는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서도 상대가 용을 먹을 때 유충을 먹는다든지 반대로 유충을 먹을 때 용을 먹는다든지 턴을 잘 사용하는 게 매우 중요함. 유충 효과 중첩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만 5명이 전 라인에서 이 효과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엄청 큰 이득이죠. 그리고 소환된 공허 유충이 타워를 때려도 효과가 발동하고 사이드 운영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5분대나 10분대 이걸 먹거나 지켜내려고 싸움이 계속 일어나고 이 싸움에서 게임 승패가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라이너들이 밀리고 있고 2나 3-3 싸움에서 불리하다면 과감하게 포기하고 다른 쪽에서 이득을 보는 게 좋습니다. 억지로 싸우려다 더 말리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래서 게임이 빠르게 굴러가고 평균 게임 시간이 짧아지고 있고 이러한 유충 싸움에서 유리한 챔프들의 티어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충을 다 뺏기더라도 역전하는 경우가 많으니 유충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의 플레이를 계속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 시즌에도 여러분이 티어를 쉽게 올릴 수 있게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